어? 시간 됐다.
응? 어디 가요? 어? 돈 있어요?
그럼요, 중요한 게 있어요.
중요한 거?
네.
이거 뭐 뉴스 또 떴어요?
아니요, 특가가 떴어요.
진짜요?
그럼요.
아, 지금 이거 보려고 여기 온 거예요?
조용, 주문 전화해야 돼요.
아, 뭐야.
에이.
어, 뭐야. 또 무슨 소리야. 뭐예요, 여기서?
아, 뭐야. 마지막 판이야, 마지막 판.
뭐가 마지막 판이야. 뭐 하는 거예요, 지금?
아,
아, 일하는 시간에. 뭐야. 지금 누가 또 사진 이렇게 찍고 있어요? 또 뭐예요?
아, 인스타 올렸는데 봐야겠다.
인스타. 회사 생활을 왜 인스타를 올려요? 아, 찍지 마! 아, 엉망진창이야. 쌤들, 요즘에 중독 문제가 너무 심한 것 같아요.
저희는 대한민국 표준입니다, 쌤.
표준이요?
다 이 정도는 해요. 다 죽어. 다 죽어.
스스로 중독 문제가 얼마나 심한지 모르겠어요?
홈쇼핑 틀어도 돼요?
다 죽어.
좋아요. 스스로 얼마나 심한지 모르니까 오늘 하루 종일 여러분들을 촬영해 볼게요. 직접 확인해보고 다시 이야기해봅시다.
이거 사야 돼.
괜찮겠어요?
그럼요.
좋아요.
얼마든지요.
쇼핑하고 있는 것 같은데. 케이크쌤, 근데 무슨 소독제가 이렇게 많아요?
네. 코로나 시대에 이 정도는 기본이죠.
근데 이것도 똑같은 거 아니에요?
달라요.
다른 거예요?
어, 그럼요.
저번에 봤던 박스랑 똑같은 거 같은데?
아, 잘못 보셨나 봐요.
오호, 그건 뜯어봐도 돼요?
네.
좋아, 다람쥐쌤 투입!
소중히 다뤄주세요. 제 택배예요.
어? 어? 똑같아 보이는데?
그럴 리가요. 뭐? 왜?
아, 병아리쌤, 점심시간에 사진을 찍은 거예요? 산책을 한 거예요?
점심시간에는 커피와 산책이죠. 우와!
병아리쌤, 괜찮아? 많이 다친 거 아니에요?
아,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, 진짜?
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근데 잠깐만.
왜, 왜, 왜?
아, 오빠 사진 좀 찍어줘요.
어?
사진, 사진.
사진?
어? 근데 새파랑,
응?
저 정자 위에 올라가면 좋아요 많이 받을 수 있지 않을까?
저기?
어.
저기 왜 올라가?
가는 거야.
아니, 아니, 잠깐만. 잠깐만. 아니, 아니, 아니. 병아리쌤, 왜 그래? 무슨 일 있어? 왜? 어, 이게 왜? 아까 사진 찍은 거? 어, 잘 나왔네. 벌써 올렸어? 근데 이게 왜? <laughs> 좋아요가 없다고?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어우, 책상 뭐야.
죽어라. 다람쥐 죽어라.
다람쥐쌤,
응?
뭐해, 뭐해?
아, 바빠가지고.
어디 가요, 어디 가? 어, 어디 가지? 뭐 하는 거지? 들어가 봐야겠지? 우리 다람쥐쌤 이제 일 잘하고 있어요?
그럼요.
그래? 음, 어? 잠깐만. 근데 뭔가, 자, 이거 카메라 이거 좀 비춰줘봐요. 이거 뭔가 카, 이상한데? 뭐야 이거?
아, 왜 그래요?
아이, 그새 게임 하고 있네. 아, 일할 때 집중을 좀 해야지. 왜, 왜? 뭐 있어요?
아, 하자요.
뭐야, 뭐야? 뭐야? 어? 이거, <laughs> 야, 이거, 이거 봐봐. 이거 뭐야? 아, 휴지가 <laughs> 핸드폰 왜 넣어놨어? 몇 개를 하는 거야?